어, 안녕하세요 순이정원입니다 어, 오늘 제가 남양주에 있는 이비다이게 나왔답니다 어, 사장님께서 제가 이제 영상을 올릴까 해서 왔는데 그게 아니고 어, 우리 이비 사장님께서 달콤한 총각 유튜브를 하고 계시잖아요 그분이 제 구독자 만명을 위해서 이렇게 멋진 상품을 또 이렇게 준비를 해 주셨어요 <laughs> 이거 보실까요? 저도 보고 깜짝 놀랐어요. 세상에 이게 웬 일이래요. 이 비싼 아이들을 제 구독자를 위해서 이렇게 준비를 해 주셨거든요. 요게 에보니 금이에요. 에보니 금. 이제 이거 누가 가져갈지는 모르겠는데요. 어, 저는 이거를 이제 컴퓨터로 추첨을 해 가지고 공정하게 또 이렇게 해 드릴 거고요. 구독을 안 하시고 또 이렇게 참여하시는 분들 계시더라고요. 그래서 정확하게 구독 해주신 분들께 어, 구독자만 걸러내가지고 요거를 보내드리려고 합니다. 그래서 지금 이비 사장님, 그 달콤한 총각님, 달총님께서 특별하게 순회정을 위해서 이렇게 준비를 해주셨는데요. 그 들어가시면 유튜브 들어가시면 달콤한 총각 다육이라고 있어요. 그분이 하시는 유튜브 채널도 구독도 좀 많이 해 주시고 음, 오늘 방송에 나갔으니까 그거 보시고 참고해 주시고요 제가 요거를 방송 내보내고 나서 한 4일 정도 이렇게 참여 기간을 둘 거예요 나눔 참여라고 해 주신 분들께 요거를 선물로 보내드릴 거니까요 꼭 나눔 참여라고 해 주시고요 구독하시고요 구독 안 하신 분들은 빠르게 구독해주세요 자 그러면 선물을 잠깐 소개를 또 해드릴게요 자 요거는 첫 번째 1등 되신 분이 가져가실 거예요 요거는 에보니 금입니다 금이 이렇게 골고루 잘 들어가 있죠 아주 예뻐요 요거 작지만 1등 되시는 분께 드릴 거고요 제 이게 제일 비싼 거예요 <laughs> 그 다음에 덩치는 제일 크지만 두 번째예요. 얘가 얘가 한엽 아도니스예요. 한엽 아도니스 이렇게 멋진 아이예요. 이거 입장이한 5cm 정도 될 거예요. 아주 멋지답니다. 이거 요거 한엽 아도니스 이렇게 잘생긴 아이거든요. 너무 멋있죠. 야 이런 거 누가 가져가실지 진짜 저도 없어요. 이거 아도니스가 그런데 누가 가져가실지. 복 터지시는 거예요 이거 받아가시는 분들 이렇게 멋있답니다 자 보실래요 이렇게 잘생긴 아이고요 여기 달총님께서 열심히 발로 뛰어 다니시면서 아주 이쁜 아이들을 잘 데리고 오세요 이 달콤한 총각 맨날 어디가 어디가 그랬시더니 달콤한 총각이 맨날 이렇게 이쁜 아이들 구하러 다니시느라고 바쁘십니다 이거는 부용철아예요 부용철아 이렇게 아이들이 중간에 아가애들이 쏙쏙 올라오고 있거든요. 자, 이렇게 생긴 아이. 자, 이렇게 예쁜 구용 철화가 하나가 있고요. 얘는 카시즈라고 해요. 백화시즈 아시죠? 원래 그 백화시즈가 상당히 비싸고 멋진 아이인데 그 아이보다 더 비싼 카시즈라고 이렇게 있어요. 얘는 물등이 보라보라 하게 물이 드는데 아주 예쁩니다. 여기 또 자구들도 쏙쏙 잘 올라오죠. 이렇게 예쁜 아이들. 자, 이런 아이 이것도 하나 또 나와 있어요. 아, 요번에 당첨되시는 분들은 진짜 어떤 분이 될지 운이 되게 좋으신 분들이세요. <laughs> 자, 요거는 플로리디티 금입니다. 이드로돼 있는데요. 요 안에 이렇게 금기도 들어있어요. 보이시나요? 금줄이. 이렇게 이 안쪽으로 금줄이도 다 들어가 있어요. 요런 아이들이고요. 예뻐요. 그리고 요거 보면 얘는 1번, 100번 금이에요. 1번, 100번 금. 다 보이시죠? 금이 들어가 있는 모습이 아주 예쁘답니다. 포트는 이게 빨간 포트지만 상당히 얘도 비싼 아이예요. 그래서 사장님이 달총님이 이렇게 이쁜 아이들을 여섯 개를 준비를 해 주셨어요. 음, 여섯 분이 어떤 분이 되실지는 모르시겠지만, 어, 구독 좀 많이 해 주시고요. 안 하신 분들은 바로 해 주시고요. 이렇게 푸짐하게 상품을 준비를 해 주신 달콤한 총각 다육님이 저한테는 너무 감사해요. 이제 먼저는 오뚜기 다육 사장님이 그렇게 또해 주셨는데, 요번에는 달콤한 총각 사장님이 저를 위해서 이렇게 푸짐하게 상품을 내 주셨어요. 저를 사랑해 주시는 여러분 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 꾸준하게 그 순이 정원 사랑도 부탁드리고요. 달콤한 총각 사장님 구독도 좀 많이 좀 해주세요. 그래야 앞으로도 좋은 방송을 같이 할 수가 있고요. 좋은 상품들을 또 열심히 발로 뛰면서 여러분께 또 갔다가 안내도 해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요 방송을 보시고 그음 아니 나눔 참여를 꼭 글로 써주시고요. 좋은 댓글도 많이 좀 남겨주시고요. 저를 사랑하시는 여러분 참여들 많이 해주세요. 제가 요거는 이번 음, 주 일요일 날 추첨을 하겠습니다. 일요일 날 일주일 정도를 방송을 올려놓을게요. 그래서 오늘 올려드리면 일요일 날 추첨을 통해서 여러분께 음, 보내드리도록 할 거예요. 그리고 이제 요거는 날씨 상황에 따라서 조금 늦어질 수도 있답니다. 온도가 너무 떨어지면 이 아이들이 어울 수가 있잖아요. 그래서 요거 날씨 보면서 보내드릴 수 있는 시간에 보내드릴 하도록 하고요. 자 여기에 그냥 제가 간단하게 이 아이들 사장님이 또 준비해 놓으신 아이들 이렇게 얘는 백카시지예요 아까 그 카시지랑은 조금 다른 아이들이죠. 그래서 이렇게 이쁜 아이들이 있어서 그 달총님 달콤한 총각님 영상 유튜브를 보시면 그 신상으로 들어온 아이들을 많이 안내를 해드려요. 그래서 주문이 이제 많아지고 있으니까 여러분들이 직접 시청하셔서 또 택배 주문을 요청을 하시면 되실 것 같아요 그래서 제 영상도 물론 보시기도 하지만 달총님꺼 영상을 보시면 요거 신상아이들 준비를 해서 여러분들께 또 이렇게 안내를 해드리고 할 거니까요 꾸준히 시청 좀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오늘은 제가 여기 영상 담으려고 왔다가 또 사장님께서 특별하게 준비해 주신 아이들을 보면서 아유, 제가 요즘 너무 감동을 받습니다. <laughs> 양쪽 집 사장님들이 준비해 주신 아이들을 보면서 아, 제가 이렇게 이런 저거를 받아도 될까 싶을 정도로 너무너무 감동을 먹었어요. 그래서 어떻게 사장님하고 달콤한 총각집 사장님하고 구독 좀 많이 많이 해주세요. 제가 이렇게 사랑받는 게 아주 진짜 너무 너무 감사하답니다. 자 여러분 이렇게 또 다육이 보면서 행복하고 즐거운 다육생활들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제가 오늘 목소리가 막 흥분이 됐어요. <laughs> 그래서 이렇게 목소리가 자꾸 커지네요. 자. 감사드리고요. 남은 시간들, 또 행복한 시간들 많이 보내시기 바랍니다. 오늘 17일, 아, 17일 월요일부터 토요일날 22일까지, 어, 저, 나눔 참여라는 그 댓글을 남겨주신 분께 제가 추첨을 해 드릴 거고요. 23일날 추첨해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5일 정도 댓글 남겨주세요. 감사합니다.